아, 지금부터 파파이스 마지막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파파이스의 시작은 사실은 뉴욕타임즈입니다. 김어준의 뉴욕타임즈. 어, 이게 이제 시작된 계기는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고 나서, 어, 남은 세상은 어떻게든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어, 벌써 거의 한 십여 년 가까이 됐는데, 파파이스 이전에 나꼼수, 그 이전에는 사실은 어, 한겨레와 같이 시작한, 어, 김어준의 뉴욕타임즈가 였습니다. 그 첫 방송이 어떻게 시작됐냐 잠깐 보여드릴게요.
시사 씨씨티비 김어준의 뉴욕타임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김어준의 뉴욕타임즈라고 제목을 정했다고 하니까 뉴욕타임즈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거냐 라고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그럼 왜 뉴욕타임즈냐? 재밌잖아요. 재밌으면 됐죠 뭐. 그럼 어떤 방송을 할 생각이냐? 저는 이명박 대통령이 싫습니다. 그럼 안 되나요? 안 될 이유 없죠. 국민이 대통령을 좋아할 수도 싫어할 수도 있죠. 그건 죄가 아니죠. 저는 싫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편파적인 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다만 그 편파에 이르는 과정은 최대한 객관적이고 공정하도록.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나는 꼼수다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예, 여기까지 함께 오는데, 어, 한 번도 빠짐없이 함께 해준 이경주 피디에게 일단 고마움을 또 전했습니다.
처음에 파파이스 삼 년 전에 시작할 때 김보협 기자랑 같이 진행을 시작하면서 첫 방송할 때 제가 방송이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떨리고 자신감도 없고 첫 방송 딱 시-, 끝나고 난 다음에 방송을 본 제 친구가 경화야 어떡하냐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해라 이렇게, 이런 말을 들은 다음에 일 년 동안 이제 파파이스 진행하면서 되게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또 한겨레 티비에서 진행하는 다른 프로그램 박주민, 송채경의 법 바리바리 또 하면서 이제 그게 파파이스 진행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네, 마지막 방송을 이렇게, 어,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즐겁고 또 한편으로는 아쉽고 그렇, 그렇습니다. 이 자리를 특별히 협찬해 주신 업체가 누르고 마이크로라고 지난번에 저희가 피피엘, 어, 소개해드렸던 업체예요. 그래서 핸드폰에 이 현미경을 서-, 설치를 하면 이제 사백 배율 고배율로 볼 수 있는 <laughs> 그 업체에서 협찬해 주셨으니 여러분들이 꼭, 어, 많이들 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거 저도 하나 받아가지고 현미경 휴대폰에 설치해서 휴대폰 앞에 다는 거거든요. 제일 먼저 이제 제 털을 뽑아가지고 봤어요. 털이 생각보다 참 더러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송채경화입니다. 마지막 파파이스 시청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정말 좋은 동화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동화책, 하얀 물보라가 소원하는 것처럼 상괭이가 서울 한복판에서 헤엄치며 노는 광경을 다시 볼 수 있을까요? 한강에 나타난 돌고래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너무 아름답고 슬퍼서 눈물이 나는 동화이고요. 한강의 생태에 대한 좋은 지식도 전해줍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책 선물하기 고민되시는 분들께서는 이 동화책 하얀 물보라를 꼭 선물해주세요. 한겨레티비 페이스북 메시지에 성함과 주소, 전화번호와 함께 마지막 시청 소감을 보내주시는 시청자분들 스무 분을 선정해서 하얀 물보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최장기 고정 게스트는 정청래 의원이죠, 당연히. 그리고 오늘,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시간방지인 기자죠. 주진우 기자 함께 모시겠습니다. 예, 예. 마이크는 왜 안 들고 나오셨어요?
끝날 때까지 이렇게 놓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주진우 정청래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주진우입니다.
제가 이제 블랙하우스라고 공중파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일단 그 방송은, 어, 파일럿이기 때문에 십일월 십사, 십일월 사일하고 오일 날 저녁 열한 시인가 하는데 많이 봐주셔야 돼요.
파일럿이면 <laughs> 잘릴 수도 있는 건가요?
예? 파일럿이기 때문에, 예, 일단 시청률이 꽉 나와줘야 되니까 다 보시고, 그리고, 어, 그 외에 파파이스 이후에 저희가 단발 프로젝트로 팟캐스트를 하나 더 생각 중이에요. 예. 어, 단발 프로젝트인데, 주진우 기자하고, 어, 새로운 형식의 팟캐스트를 단발로 어, 시작하려고 하는데 <laughs> 시기는 미정인데, 예, 어떤 방송일지는 이제 제목을 듣는 순간 모두가 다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하는 것도 내 고정 아니야?
예. 그리고 정청래 의원은 저희가 고정으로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틀림없이 스스로 고정으로 나오려고 <laughs> 밝혔고.
나 이미 그런 줄 알고 있어요. 파파이스의 가치에 대해서 제가 잠깐 일 분간만 말씀드리면, 파파이스가 없었으면
김어준 총수님께서 <laughs> 방해를 하고 계시네요.
뭐하는 짓이야 지금 이거.
의원님 하지 말라는 소리야.
제가 원래 한 시간 정도 문재인 현상에 대하여 얘기하면서 마지막 코너로 얘기하는 게 오백만 대군 얘기합니다. 어, 유사일에 오백만 대군이 똘똘 뭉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다. 아, 그리고 그것이 정권 교체를 이루는 원동력이었다. 아, 이 오백만 대군이 에스엔에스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확산하고 그리고 실제로 행동하면서 국정농단과 정권 교체의 한 복판에 있었다. 이것은 백이십삼 년 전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 농민전쟁 이후 최초로 혁명의 주체들이 정권을 잡은 성공한 혁명이었는데 그 한복판에, 그 한복판에 파파이스가 있었다.
의원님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네?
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파파이스는 그 역할을 역사적으로 기록해야 할 것이다. 이것이 파파이스의 가치이고 어, 그 중심에 김어준이 있었기 때문에 고마워요 김어준 이렇게 한번 외쳐도 될 것 같다. 자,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김어준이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처음 공개되는 거지만 컷오프된 다음에 김어준 총수하고 뭐 이 작가 이런 분들하고 통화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진로들에 대해서 상의를 했었고, 어, 그리고 주진우는 그때 통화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그 전에 전화해드렸잖아.
어떻게?
김종인이 불안하니까 제가 뭘 하라고.
네. 어, 지금 뭐라 하라고는 제시한 게 없어. 근데 걱정만 해줬지.
아, 안 드렸어. 아니, 제가 이제 공심이나 다른 취재를 해보니까 정청래를 탈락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겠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괜찮대. 자기는 자신이 있다고. 그런데 의원님 그게 아니니까 누구를 찾아가서 얘기해 보세요. 그랬더니 그때 갔었죠. 갔었지. 그때.
안 갔어요?
김종인한테 갔었잖아.
안 갔어요.
안 갔어요. 불출마 선언을 하고 나서 여의도 당사 앞에서 그 다음에 찾아간 게 곧바로 파파이스였어요. 그때는 이제 기자들의 전화도 빗발쳤는데 곧바로 차를 타고 어, 보통의 경우에는 모처로 이동했다 이렇게 되는데 그 모처가 저는 파파이스였습니다. 어, 그만큼 어, 파파이스에 좀 기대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또 나의 슬픈 모습이라면 파파이스에 제일 먼저 독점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laughs> 생각도 있어서 달려가서 잠깐 서서 불출마 선언문을 제가 얘기했던 그 기억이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억에 남는 한 장면입니다.
저는 그 장면보다는 어떤 장면이 기억이 나냐면 단식할 때.
저도 그때 기억나요.
단식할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나올 필요 없다고 그랬는데 출연료 그거 필요하다고. <laughs> 단식할 때도 꾸역꾸역 오신 거.
저희가 광화문에서 단식을 하고 있으니 형이 굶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냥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굳이 김어준은 그때 고기를 먹고 고기 냄새를 풍기러 가요. 상관없다고. 아니 좀 나중에 먹어. 그냥 괜찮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자극해야 된다고 해서 가요. 그런데 정청래 의원님은 아시다시피 얼굴에 개기름이 너무 많이 흐르시니까 일, 일주일 굶어도 굶은 사람 같지 않아가지고 그렇잖아요.
얼굴이 살이 안 빠지더라고요. 너 진짜 하는 거 맞냐?
네.
제가 정말로 만 이십사 일 했어요. 만 이십사 일 딱 굶고 김총수가 파파이스에 나오지 말라는 얘기는 하지는 않았는데 가끔 응원을 하러 와요. 세월호 단식 현장에 오는데 단식 응원하러 왔으면 옆에 앉아가지고 손도 좀 잡아주고 힘내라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의원님 나 왔어! 그리고 또 가는 거야. 고기 먹으러. 서운했습니다.
지금이야 정권 교체가 된 것이 한편으로 너무 당연한 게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일 년 전만 하더라도 과연 가능할 건지 모두의 마음속에 불안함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 중에 막, 어, 극적인 장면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때 정청래 의원이 굉장히 마음이 약해요. 정권하고 싸우는 거 이런 건 잘하는데 주변에서 사람들이 괴로우면 굉장히 마음이 약해요. 잘 혼자, 울보예요, 울보. 예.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운 건 본인이 탈락했을 때예요. <laughs> 저하고 김, 주진우가 장기 피난을 갔잖아요. <laughs>
그냥 도망갔지.
장기 피난 갔는데 그 시절 얘기를 잠깐 하면 이건 진짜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어, 처음에 이제 갔는데 있을 곳이 없어가지고, 어, 빈집에 들어갔어요, 저희가. 빈집에 들어가지고, 물론 뭐 그 집을, 빈집을 내어준 사람이 있다는 거, 있다, 있었기 때문이지, 진짜 아무 집이나 막 들어간 건 아니고, 빈집에, 근데, 근데 빈집이었어요.
아니 근데 왜 호텔 같은 데 안 가시고?
저게 도망갔기 때문에 누구의 눈에 띄면 안 됐어요.
아니, 그리고 외화 반출을 못했지.
<laughs> 의원님 좀, 좀 조용히 계시면서요. <laughs> 피난을 갔는데, 그래서 이제 굉장히, 어, 난방도 안 들어오고 춥게 둘이서 있다가 할 일이 없잖아요. 가끔씩 주진우가 이제 스위스에, 어, 박근혜 과거에 박정희 비자금 찾으러 가긴 갔는데, 뭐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할 일도 없으니까, 어, 이럴 때일수록 사람이 겉모습이, 어, 출중해야 돼, 오히려. 그래서 제가 이제 아울렛으로 가자. <laughs> 하루 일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아울렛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구경만 하고, 어, 트렌드가 이러하구나. <laughs> 그러다가, 어, 파리에 그, 그, 세일 기간이 돌아온 거예요. 겨울 세일이. 그래서 내가 주진우한테 때는 이때다. 가서 우리가 장만 좀 하자고.
아니, 저는 근데 그때 아무 생각도 없었고 저희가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좀 더 얘기해. 나라가 이 꼴인데 어떻게 패치, 옷을 살 수가 있냐고. 그래서 내가 조국은 잠시 그들에게 맡기자. <laughs> 그리고 일단 옷을 좀 장만하자. 갔어요. 근데 주진우는 안 산다고 막 투덜거리면서 왔어요. 오기는. 와가지고 갔더니 백 유로면 한 십이, 삼만 원, 뭐 십사, 오만 원 환율에 따라서 그 정도 되거든요. 근데 마이가 천 유로 하던 게 세일, 세일해서 백 유로를 하는 거예요. 야, 지금 조국의 운명이 풍전등화, 풍전등화지만 우리는 이걸 사야 돼. <laughs> 그래서 제가 마이를 막 고르기 시작했어요. 주진우도, 아이, 지금 어떻게 지금 우리가 옷을 살 수 있냐고 가격표를 보더니 아니? <laughs> 세 개를 골랐는데 더 이상 못 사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서 피난을 다닐지도 모르고. 근데 어떻게, 그리고 또 조국의 운명이 풍전등화인데 <laughs> 조국의 우리 국민들이 지금 고통받고 있는데 우리 여기서 어떻게 세, 쇼핑을 할 수 있겠냐고. 응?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야, 돈이 떨어지면 라면집을 하면 돼.
어, 망명 라면집을 열자. 응? 왜냐면 매일 아침 라면을 끓여 먹었거든요.
라면을 끓여 먹은 게 아니라 제가 끓여줬어요. 저희가 저기 루브르 앞에 작은 집을 그때는 얻어가지고 살았는데, 둘이서 사는데 음식이 도망갔는데 안 맞잖아요. 프랑스 음식이 맛있는데 되게 기름기도 있고 뭐 안 맞아요. 근데 그래서 아침에 김치라면을 먹고 나가면 느끼한 걸 먹어도 괜찮아요.
라면을 잘 끓여요.
네?
그래서 내가 야, 이걸 돈 떨어지면 라면 장사를 하면.
라면 장사를 하자는 거야. 집에 또 이제 서울.
아니, 둘이 이런 얘기할 거면 나 왜 불렀어?
라면집 얘기하고 있고 막 옷산 얘기하고 있고.
잠깐 들어보세요. 잠깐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그다음부터 라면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죠. 어, 가게를 쫙 알아보고.
저는 몰랐어요. 가게를 보러 다닌지도. 자기가 라면 맨날 맛있게 먹어놓고 라면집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니, 검사, 검사가 막 전화하고 나는 이제 언제 들어간다 이제 조율하고 있는데 혼자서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구속돼 그러면서 <laughs> 라면집을 보러 다닌 거야, 혼자.
근데 이제 변호사들이 계속 들어오라고 그래서 제가 안 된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다. 근데 이제 주진우는 이제 자신의 경험과 그다음에 이제 변호사들의 얘기를 듣고 들어가도, 들어가도 된다. 근데 둘 다 들어가서는 만약에 한 사람이 구속되면은 구명 활동할 수 없잖냐. 그래서 그럼 너 혼자 가라.
실험용으로.
<laughs> 둘 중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결과와 상관없이 네가 들어가라. <laughs> 주진우는 구속영장을 칠지, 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들어갔어요, 사실은. 들어가자마자 구속영장을 쳤죠. 전화가 왔더라고. 구속영장 쳤다고. 그래서 내가 쌤통이다 이 새끼야 그랬지. <laughs> 국경 없는 기자회라든가 아니면 그때 진짜 어, 법률 인권 단체들 해외에 있는 많이 만났어요. 주진우가 구속될 가능성이 있다. 들어가면 얘를 구해야 된다. 많이 만났는데 만약에 그때 안 들어갔으면 라면집을 몇 년을 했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어, 옷을 세 벌을 샀어요, 주진우가.
라면집 하려고?
아니죠. 사, 사다가 멈췄죠. 멈췄는데 지금도 얘기해요. 내가 그때 더 샀어야 된다고. <laughs>
총수님, 지금 다음 게스트분인 안지사님께서 오셔가지고 빨리 좀 끝내달라는 <laughs> 요청하고 있습니다.
안희정 지사? 좀 기다리시라고 해. <laughs>
이제 라면 얘기했는데 아직 이제 본론도 안 했는데.
아니, 나는 이제 첫마디 했는데 더 기다리시라고 하세요. 네. 어, 여러분 기억나세요? 지난 총선 이후에 계속 김어준 총수가 짖고 저도 짖고 했던 게 뭐냐면 신삼당 야합을 깨야 된다. 그러면서 박지원, 김무성 둘이 연대해서 반문재인 연합전선을 펴서 박근혜 국정농단 이후에도 반기문 빅텐트 뭐 이런 걸 시도하고 할 텐데 그것을 계속 예의주시해야 된다. 이것이 조기 대선 불거지면서 한 얘기가 아니고 총선 직후에
그렇죠. 노스트라다무네 하면서. 네.
굉장히 알게 모르게 그분들한테는 골병 드는 일이었다.
그리고 그것은 정확하게 이순신의 울돌목 전사정신, 길목을 지킨 그런 위대한 파파이스의 승리였다.
지금 무슨 소린지도 모르고 그냥 대충 박수 쳐서 들어가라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게 자랑스러워.
아니, 박수 치,
그 울돌목 전사가 나였다는 것이.
의원님 들어가라고 박수 치는 거야 지금.
아니, 그리고 김어준도요, 이 사람이 이렇게 산적처럼 생겼어도 착해가지고 대놓고 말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백 방 정도 쐈잖아요. 박지원. 계속 따라다니면서. 저는 제가 자화자찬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정청래 네가 했다. 그러면서 저는 정권 기초에 생각해보니까 내가 스스로 너무 자랑스럽더라고. 야, 내가 이렇게 큰 일을 했다니. 그런데 그런 장을 또 없었으면, 그런 장이 없으면 못했잖아요. 그래서 아, 파파이스는 역시 나를 위한 그런 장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상태가 점점 안 좋아져요.
특별한 일이 없었으면, 없으면 제가 파파이스는 개근 출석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어, 저희 아이들에게 아빠는 파파이스에 개근 출석했다. 이런 것을 자랑스럽게 얘기해 주려고. 손자들한테도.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만 얘기하시고요.
들어가야 돼, 이제.
<laughs> 그리고 요즘 유행인 그 다스 누구 겁니까? 사실은 이 질문을 하려고 지난 칠, 팔 년간 계속 취재를 해온, 어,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그 취재의 끝이 보이는 주진우 기자에도 박수 주시고, 어? 파파이스도 이제 정청래 의원이 없었으면은 사실은 훨씬 재밌었을 거예요. <laughs> 정청래 의원도 박수 주십시오. <laughs> 어, 지금부터 파파이스 마지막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파파이스의 시작은 사실은 뉴욕타임즈입니다. 김어준의 뉴욕타임즈. 어, 이게 이제 시작된 계기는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고 나서, 어, 남은 세상은 어떻게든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어, 벌써 거의 한 십여 년 가까이 됐는데, 파파이스 이전에 나꼼수, 그 이전에는 사실은 어, 한겨레와 같이 시작한, 어, 김어준의 뉴욕타임즈가 였습니다. 그 첫 방송이 어떻게 시작됐냐 잠깐 보여드릴게요.
시사 씨씨티비 김어준의 뉴욕타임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김어준의 뉴욕타임즈라고 제목을 정했다고 하니까 뉴욕타임즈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거냐 라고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기자죠. 주진우 기자 함께 모시겠습니다. 예, 예. 마이크는 왜 안 들고 나오셨어요?
끝날 때까지 이렇게 놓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주진우 정청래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주진우입니다.
제가 지금 블랙하우스라고 공중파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일단 그 방송은, 어, 파일럿이기 때문에 십일월 십사, 십일월 사일하고 오일 날 저녁 열한 시인가 하는데 많이 봐주셔야 돼요.
파일럿이면 <laughs> 잘릴 수도 있는 건가요?
네? 파일럿이기 때문에, 예, 일단 시청률이 꽉 나와줘야 되니까 다 보시고, 그리고, 어, 그 외에 파파이스 이후에 저희가 단발 프로젝트로 팟캐스트를 하나 더 생각 중이에요. 예. 어, 단발 프로젝트인데 주진우 기자하고, 어, 새로운 형식의 팟캐스트를 단발로, 어, 시작하려고 하는데 <laughs> 어, 시기는 미정인데, 예, 어떤 방송일지는 이제 제목을 듣는 순간 모두가 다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새로 하는 것도 내 고정 아니야?
예. 그리고 정청래 의원은 저희가 고정으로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틀림없이 스스로 고정으로 나오려고 <laughs> 밝혔고,
나 이미 그런 줄 알고 있어요. 파파이스의 가치에 대해서 제가 잠깐 일 분간만 말씀드리면, 파파이스가 없었으면
시사 씨씨티비 시사 씨씨티비
김어준 총수님께서 <laughs> 방해를 하고 계시네요.
뭐하는 짓이야 지금 이거.
의원님 하지 말라는 소리야.
제가 원래 한 시간 정도 문재인 현상에 대하여 얘기하면서 마지막 코너로 얘기하는 게 오백만 대군 얘기합니다. 어, 유사일에 오백만 대군이 똘똘 뭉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다. 아, 그리고 그것이 정권 교체를 이루는 원동력이었다.
이 오백만 대군이 에스엔에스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확산하고 그리고 실제로 행동하면서 국정농단과 정권교체의 한 복판에 있었다. 이것은 백이십삼 년 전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 농민전쟁 이후 최초로 혁명의 주체들이 정권을 잡은 성공한 혁명이었는데 그 한복판에, 그 한복판에 파파이스가 있었다.
의원님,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네?
그럼 왜 뉴욕타임스냐? 재밌잖아요. 재밌으면 됐죠 뭐. 그럼 어떤 방송을 할 생각이냐? 저는 이명박 대통령이 싫습니다. 그럼 안 되나요? 안 될 이유 없죠. 국민이 대통령을 좋아할 수도 싫어할 수도 있죠. 그건 죄가 아니죠. 저는 싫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편파적인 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다만 그 편파에 이르는 과정은 최대한 객관적이고 공정하도록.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나는 꼼수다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예, 여기까지 함께 오는데, 어, 한 번도 빠짐없이 함께 해준 이경주 피디에게 일단 고마움을 또 전했습니다.
처음에 파파이스 삼 년 전에 시작할 때 김보협 기자랑 같이 진행을 시작하면서 첫 방송할 때 제가 방송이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떨리고 자신감도 없고 첫 방송 딱 시-, 끝나고 난 다음에 방송을 본 제 친구가 경화야 어떡하냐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해라 이렇게, 이런 말을 들은 다음에 일 년 동안 이제 파파이스 진행하면서 되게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또 한겨레 티비에서 진행하는 다른 프로그램 박주민, 송채경의 법 바리바리 또 하면서 이제 그게 파파이스 진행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네, 마지막 방송을 이렇게, 어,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즐겁고 또 한편으로는 아쉽고 그렇-, 그렇습니다. 이 자리를 특별히 협찬해 주신 업체가 누르고 마이크로라고 지난번에 저희가 피피엘, 어, 소개해드렸던 업체예요. 그래서 핸드폰에 이 현미경을 서-, 설치를 하면 이제 사백 배율 고배율로 볼 수 있는 <laughs> 그 업체에서 협찬해 주셨으니 여러분들이 꼭, 어, 많이들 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거 저도 하나 받아가지고 현미경 휴대폰에 설치해서 휴대폰 앞에 다는 거거든요. 제일 먼저 이제 제 털을 뽑아가지고 봤어요. 털이 생각보다 참 더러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송채경화입니다. 마지막 파파이스 시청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정말 좋은 동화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동화책, 하얀 물보라가 소원하는 것처럼 상괭이가 서울 한복판에서 헤엄치며 노는 광경을 다시 볼 수 있을까요? 한강에 나타난 돌고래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너무 아름답고 슬퍼서 눈물이 나는 동화이고요. 한강의 생태에 대한 좋은 지식도 전해줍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책 선물하기 고민되시는 분들께서는 이 동화책 하얀 물보라를 꼭 선물해주세요. 한겨레티비 페이스북 메시지에 성함과 주소, 전화번호와 함께 마지막 시청 소감을 보내주시는 시청자분들 스무 분을 선정해서 하얀 물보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최장기 고정 게스트는 정청래 의원이죠, 당연히. 그리고 오늘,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시간방지인